아,
안녕하세요.
라고 써 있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기 혜진쓰 이렇게.
오, 혜진쓰. 혜진쓰. <laughs> 와, 이 영상에서만 보던 그, 네, 화려한 천들이 여기 다 있네요.
화려한 천.
여기는 한진아 수석님이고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컨설팅 진행해 주실 거고 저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거 끝나고 저 샵에 예약해놨거든요.
아, 진짜요?
아,
오늘의 받은 진단으로 제가 머리를 <laughs> 바꾸러 가려고.
대박.
아 헤어 컬러.
네, 네, 그래서 뿌리도 일부러 예, 염색을 안 했던 게 아예 전체 염색을 싹
아, 네네.
아, 약간 비포
해버리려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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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애프터가 확실하겠는데요?
예. 아, 그 저는 사실 웜 컬러, 뭐 쿨 컬러 이거를 아예 잘 몰라요.
와, 재밌겠다.
예, 제가 막 그런 거에 관심이 없어서 그냥 예쁘면 사서 입고 <laughs> 안 맞으면 뭐 어쩔 수 없고 약간 이런 성격이어가지고 오늘 약간 엄청 기대하면서
음, 음, 어, 네,
저도 너무 궁금해요.
네네.
왔거든요.
<laughs>
<laughs> 아니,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도 잘 하고 오지 말라 그래가지고 눈썹만 딱 그리고 네 와가지고 약간
어, 잘하셨어요. 어, 어.
커플 컨설팅도 있는데 저희 같이 같이 오셨으면 재밌었을 텐데.
마스크를 아, 저만 잘 입으면 돼서.
약간 그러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laughs>
역시
알아서 뭐 촌충이는 알아서 뭐.
알아서 잘 하시니까.
예.
<laughs> 앞으로 계속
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퇴장.
준호, 준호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준호에게.
네?
쇼뷰, 쇼뷰, 주, 쇼뷰 보시니까.
진짜 부부인 줄 알았는데
무슨 소리예요? 우리 준호 결혼해야 된다고요?
해시태그 보고 가짜인 줄 알았어요.
아, 네네네. 화이팅. 준호야 재밌대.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어, 어떤 컬러가 어울리는지 당연히 이제 중요해서 이제 많은 이제 어울리는 색깔 찾아보실 거고.
네네네. 저 진짜 궁금했던 거 있어요.
그래서 네네.
제가 혜진이를 하면서 이런 컬러 옷을 입었을 때 스타일리스트도 그렇고 메이크업 선생님들도 그렇고 핑크가 잘 어울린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이게 사람들이 왜 뭐 혜진이는 핑크를 이렇게 좋아하냐, 핑크만 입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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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제가 노란색도 입어보고 약간 뭐 다른 색깔도 입어봤는데 저한테는 제 기준으로 안 어울려서 오늘 진짜 궁금했던 게 내가 진짜 핑크가 잘 어울려서 내가 입었던 건지 아니면 나만의 착각이었던 건지.
어, 어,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
예. 굉장히 오랜만에 보는 저의 민낯을.
컬러 잠깐 설명해드리면 웜톤, 쿨톤 아무래도 어, 이해가 되셔야 컬러 보실 때도 같이 공감이 더 잘 되실 거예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네.
보시면 노란색 물감을 섞은 듯한 핑크는 어느 쪽인 것 같으세요?
이에요.
오, 맞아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퍼스널컬러는 컬러를 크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하나는 같은 색이더라도 따뜻한 느낌이 드는지, 하나 같은 색이더라도 시원한 느낌이 드는지.
네네네네. 네네네. 음.
그래서 우리 웜톤, 쿨톤 얘기하는 게 여기서 나오는 건데, 왼쪽에 보이시는 컬러가 음, 웜톤이고요.
음. 네네네네. 웜톤.
반대로 쿨은 시원한 나무 그늘이나 이런 그늘 아래서 색을 본다고 생각하셔서, 그래서 퍼스널컬러는 타고나신 피부, 눈동자, 헤어 이 세 가지 색깔을 조합해서 어울리는 색을 찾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피부예요.
음. 어, 네네. 아,
왜냐하면 눈동자랑 헤어 컬러는 사실 원하면 지금처럼 얼마든지 바꿀 수 있잖아요.
그쵸. 네네네네.
근데 피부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신다고 해서 퍼스널컬러 타입이 막 달라지거나 바뀌지는 않을 거예요.
음, 음,
우리 혜진님은 피부톤 자체는 어둡지 않으세요. 중간 톤보다도 밝은 편이세요.
오, 오,
어, 밝은 피부는 요 정도, 어, 그래서 많이 어, 어두운 편 절대 아니시고 밝은 편에, 어, 중, 요 정도의 밝은 편에 전반적으로 노란 피부는 갖고 있으면서 핑크빛은 요 정도로.
음,
어, 예.
네네네네. 어, 떨려!
보시면 지금 올린 컬러는 쿨의, 예, 쿨의 파스텔 핑크고, 지금 올리는 컬러는 웜의 코랄 핑크, 피치 핑크.
오,
자, 어디를 보시냐면 코 밑으로 해서 입 주변의 어, 피부를 먼저 보시는데, 입술 색깔 주변부터 해서 턱이랑 볼이랑 연결되는 이 피부가 어디가 더 균일하고 일정하게 정리가 되시는지 보시는데요.
아,
혈색이 어디가 더 좋아 보이는지를 체크를 해볼게요.
음, 네네네.
그 입술 색깔 주변을 보시면 아실 수 있어요. 쿨톤, 음, 웜톤.
전 웜입니다.
<laughs> 이렇게 색깔이 들어가면 더 밝아지면서 뽀송해지시죠?
우와, 우와! 우와, 이거 뭐예요?
어. <laughs> 피치. <laughs> 이렇게 되면 허옇고 약간 파랗게 일어나 보이고, 어, 균일하게 정돈돼 보이죠.
우와!
음. 컬러가 더 밝아 보이고 얼굴보다 색깔이 더 도드라지거든요. 쿨톤 색을 쓰면.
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이 색깔이 굉장히 도드라져요.
음. 아, 근데 웜색을 쓰면 이게 되게 강한 색이에요.
와,
똑같이. 근데 토마토 레드 이런 거 여기서는 이게 피부가 이렇게 다 일어나 보여요.
네네네. 그러네요.
보이시죠?
네네네.
어, 근데 싹 먹으면서 이목구비가 또렷해 보여요. 파란색은 아마 잘 안 써보셨을 수 있어요. 응, 응, 왜냐면 이렇게 파래지면서 뭔가 이렇게 탁 붙는 느낌이 없어.
맞아요. 음,
색깔 자체가.
맞아요.
어.
파란색 잘 안 입어요.
어, 파란색도 근데 이런 아쿠아 블루는 또 괜찮으실 수 있어요.
아, 이게 낫다. 네네.
피부 표면이 피부 굉장히 가벼워 보이면서 자꾸 어.
와우, 저 이 맨투맨 꼭 사야 돼요.
어, 이목구비 진짜 또렷해 보여요. 원래도 또렷하시지만, 어, 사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실 수 있는, 타고났어요.
그죠? 세상,
아이들이 더 좋아하는 색을. 봄 색깔 자체가 우리 유치원 아이들한테서 많이 볼 수 있는, 어, 초등학생 아이들한테 많이 볼 수 있고 많이 권하는 색이잖아요.
아, 쨍한. 에, 맞아요. 노랑, 주황, 막 이런 거. 예, 예, 타고난 지니.
어, 지금. 네, 타고난 지니 같아. 이 블랙보다. 사실 블랙 얼굴 그늘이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어, 그러네요.
어. 그래서 블랙이냐, 어, 너무 예쁘잖아요.
우와!
그쵸? 어.
우와!
그래서 카멜색이 너무나 잘 고급스럽기도 하고, 블랙 대용으로 만약에 색감을 쓴다 하시면 블랙보다는 이렇게 에스프레소 브라운, 어, 나무 색깔 이런 거.
네네. 아, 오.
어, 여기서 카페 라떼 정도로 차분한 이런 브라운도 괜찮아요.
오!
카멜까지도 무난하게 잘 소화하실 수 있어요.
음.
회색을 조심하셔야 돼요. 특히 기본색 회색을 잘못 쓰면 얼굴이 회색이 돼요. <laughs> 잿빛이 돼요. 회색보다 베이지. 예. 이렇게 가야 돼요.
어, 오!
와, 색깔 깨끗해지시죠.
세상에나. 제일 안 어울리는 블랙을 입었더니 얼굴이.
아, 근데 안 입을 순 없으니까 액세서리나 어, 어, 그런 걸로 약간 반짝임을 좀 더 주셔도 돼요.
아, 그런 걸로 포인트를. 저에게 잘 어울리는 색이래요. 아, 이건 찍어놔야겠다, 진짜.
이렇게 지금 염색하실 수 있었던 게 웜 타입에 봄 타입이셔서 음, 같은 타입이세요.
음? 너무 성애교를 <laughs> 보여주시는 건.
요 정도도 괜찮으실 수 있는데 그냥 이렇게 자연갈색도 저는 괜찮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 맞아요. 제가 이, 아까 이런 색이에요.
혹시나 음, 이렇게 지금 어, 주황빛이 돌거나 골드빛도 괜찮으셨을 수 있고요.
음. 네네네네.
그래서 어, 뭐만 안 하시면 되냐면 블루 블랙 같은 거요. <laughs> 되게 무서워 보일 수 있어요.
아, 완전 쿨이네요. 네, 네.
어, 되게 무서워 보이고 얼굴 되게 창백하고 막 진짜 심경에 큰 뭔가 변화가 있는 것처럼 아마 브라이트 아니면 라이트 뭐 어, 쓰신다면 이런 것도 뭐 섀도우 했을 때는 쓰셔도 돼요.
네네네네. 아, 맞아요. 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 오렌지 레드예요.
음, 이런 거 다 잘 쓰실 수 있어요. 음.
자랄이었네. 우와.
요거는 메이크업 포에버, 뭐 나스 이렇게. 음. 약간 이 정도는 괜찮았을 수 있어요. 이렇게 살구빛 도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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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이렇게 허연 핑크는 아니고 이렇게, 예, 예. 이렇게 노란 거랑 반반 섞은 게 여기에 다 나와 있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우와, 이렇게 챙겨주셨어요.
그 아까 봤던 색감이 이런 색깔 괜찮으실 수 있어요. 코랄 이런 거.
음, 코랄.
어, 요거에 뭐 이런 차차 틴트나 이런 거 정말 잘 쓰실 수 있는 제형이고,
네네네네. 음, 블러셔 한 번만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블러셔 이거 좋아요. 솔지야.
어머나, 귀여워라.
어, 이거 되게 잘 쓰실 수 있어요.
온 김에 얘를 사가야겠어요.
네, 오 퍼센트 들어가셔서 팔천육백 원 할인되세요.
네네.
십육만 삼천오백 원 결제하겠습니다.
전 머리를 하러 왔답니다.
너 얘기 못 들었는데?
아니, 여기 무슨 일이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에, 광희를 만났어요. 아니, 무슨 일이람? 아니, 같이 여기 오는 줄 모르고 지금 서로 여기 있는 거 지금 싫어요?
서로 몰랐어. 아니, 전화했을 때 말씀
둘이 너무 웃겨.
우리 너무 안 친한 거
나는 너무
없으셔가지고.
아니야?
당연히 알고 아는 줄 알았지.
아, 원장님, 제가 지금 어디 갔다 왔냐면 그거 컬러 뭐죠?
그 말씀 없으.
진단받는 거? 막 웜톤, 네, 맞아요. 그걸 받고 왔거든요.
어, 음, 맞아, 맞아.
약간 보라 계열 말고 약간 오렌지, 오렌지 핑크,
핑, 오렌지 코랄 느낌으로.
어, 안녕하세요.
예, 오렌지 핑크 느낌으로. 그래서 오늘 머리는 무슨 색으로 염색하시죠?
나 오늘 염색하고 커트만 할 예정인데.
그러니까 무슨 색 염색해? 핑크?
어, 우리 맨날 했던 거다, 맨날.
아, 그래. 아, 제가 원하던 코랄 핑크입니다.
이상하다. 둘이 머리색이 똑같은 것 같은데.
비슷하네? 커플이야.
오.
짜잔! 엄청 예쁘죠, 여러분? 코랄이에요. 코랄 코랄. 하지만 저만 코랄이 아니고요. 이분도 코랄이에요. 오, 장난 아닌데.
머리색 이쁘다.
그지?
음.
빛을 받으면 더 예뻐져요. 안녕, 강희.
먼저 가는 거야?
어, 우린 차가 두 대니까.
버리네. 그래도 기다려줘야지.
어, 싫어. 아직 멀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laughs> 갈게요, 원장님.
가요.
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이벤트를 시코르에서 여기서 해- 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러니까 혜진쓰 채널에 그 고객 세 명을 이제 지원해 주는 걸로 얘기가.
아. 아, 네네네네네. 아, 네네네네.